아멘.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큰 소리로 아멘 하세요. 네. 그래야지 건강하시죠. <laughs> 아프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제 아내가 아프고. <laughs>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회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혹시 셰익스피어의 햄릿이라는 혹시 읽어보신 분? 와, 우리, 오, 역시. 저는 못 읽어봤어요. 어, 그런데 거기에 나오는 유명한 대사가 있죠. 뭐죠? 예, to be or not to be. 예, 뭐, 영어로. <laughs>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죠? 예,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퀘션이다. 예, 이것이 문제다. 이런, 이 대사는 들어보셨죠? 들어보셨습니까? 인생에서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음, 사느냐 죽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느냐, 그렇게 죽느냐, 이것이 문제죠. 세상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열심히 살잖아요. 죽기 위해서 사는 사람 그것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 인생은 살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존재입니다. 달라요. 우리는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사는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고 죽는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왜 이 말씀을 하느냐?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죽음의 위기가 있고 죽음의 위협이 있고 그 상황 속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사실은 죽는 문제잖아요. 내가 사는 문제잖아요. 근데 성경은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나 죽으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인생. 그럼 그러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첫 번째 일 절에 보니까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며, 장막집이 뭡니까? 텐트집, 텐트집. 이 표현은 무슨 표현이에요? 이게 무너진다는 뜻은 뭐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참 표현 자체가 의미가 있죠. 우리 집은 어떤 집이에요?
아, 우리 집 하니까 또 집 생각하시는 분. 우리는 장막집이에요, 장막집. 우리는 텐트와 같은 집이에요. 이 집은 무너집니까? 무너지지 않습니까? 무너져요. 여러분, 아무리 죄송한데요. 뭐 텐트 뭐 비싼 거 싸가지고 아, 텐트 쳐가지고 이거 영원히 살 집이라고 사는 사람 없어요. 그죠? 그처럼 우리의 이 육신은 그냥 어떻게 보면 장막집과 같아. 텐트집과 같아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이 몸은 영원한 집이 아니에요. 이 몸은 마치 텐트와 같은 집인데 우리 하나님께서 지으신 영원한 집이 있다는 겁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와, 여러분 머리카락 빠져도 괜찮아요. 저는 하늘나라 가면 머리카락이 아마 이렇게 나, 나 있을 거예요. 영원한 집을 생각하면 여러분 키 작아도 괜찮아요. 우리 하나님이 거기 가면은 제가 볼 적정한 키로 멋있게, 그렇죠? 이렇게 또 아무도 아멘 안 하시고 뭐 이래 살든 저래 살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다 달관한 것처럼 왜 이래요? <laughs> 여러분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망이 없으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의 육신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뭐냐? 이 당시에 너희들이 육신을 죽인다는 그 위협 앞에서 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살아도 얼마나 더 살겠다고 내가 예수 부인하면서 내가 몇 년 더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믿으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지금 담대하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서 비록 복음을 전하다가 또 먼저 선배들 중에 또 순교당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냥 사라졌고 그 사람들이 무의미한 죽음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이미 영원한 집에 거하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지금 우리 가슴에 조금 안 와닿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생명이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어떤 상황이 뭐 있을지라도 생명이 왔다 가는 이 순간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영원한 생명이잖아요. 그 영원한 생명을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집은 누가 지었다고요? 내가 지은 집이 아니에요. 지금 뭐 방송에도 뭐 제가 스쳐 지나가면서 봤는데 부실공사 이야기가 작년에 좀 있었죠. 아파트 중에 뭐, 뭐 빼먹고 무슨, 무슨 아파트를 하더라. 아니 뭐 안 안 넣어가지고 아 뭐 빠져 그러니까 뭐, 뭐 그 철근을 빠져먹는데 그걸 무슨 아파트라 뭐 뭐 아, 순살 뭐, 예, 예, 제, 제 말은 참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든든하게 지어도 물론 유럽에 보니까 참 뭐 몇백 년 된 뭐 건축물이 있고 그걸 또 자랑하기도 하는데요. 자랑할 것은 이 땅에 있는 그 건물이 아니에요. 또 영적으로 따져보면 여러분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나의 뭐 잘난 거 자랑하겠습니까? 아니면 그죠? 외모를 자랑하겠습니까? 뭘 자랑하겠어요? 뭐 집을 자랑하겠습니까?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는 거. 항상 이 땅의 것은 끝이 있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라면 그럼 우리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만약에 이것이 끝이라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삶이 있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원한 삶을 붙잡기 위해서 이 땅의 삶에 너무 어떻게 해요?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나 마음속에 이 절에 보니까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더라. 이 말씀은 또 한마디로 쉽게 이야기하면 탄식하는 거예요. 음. 어, 뭐 왜 탄식할까요? 우리로 표현하면 빨리 주님께 가고 싶다는 거. 한 표현 자체가 그래요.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원한다. 여러분, 죽는 것이 끝나는 것이고 죽는 것이 이 벗은 몸이라는 단어가 참 의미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어, 우리가 육신의 죽음을 끝나면 뭘 하죠? 마지막에 장례 절차 가운데 뭘 합니까? 염을 한다 하죠. 염 단어가 뭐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무슨 예배 드린다고 하죠? 예? 입관 예배, 그죠? 입관 예배를, 이 관에 이제 집어열 때 여러분 다 어떻게 합니까? 입관, 관 속에 우리가 들어갈 때 다 벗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 자신의 부모님을 이렇게 보내면서 아마 한 번씩은 다 보셨을 거예요. 육신이 가장 가장, 그죠? 근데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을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입는 거예요, 입는 거. 벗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 지금 그걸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은 그냥 벗어버리고 그냥 그것이 아니라 내가 영원한 육체를 어떻게 해요? 덧입는 거예요, 덧입는 거. 참, 좀 이렇게 기쁨이 없는 것 같아요. 덧입는다 하니까 별로 감동도 없는 것 같고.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어떻게 해요? 덧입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영원히 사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를 덧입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죽음은 이게 그저 끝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새로운, 새로운.
그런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인생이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 가운데 아이고 이제 뭐 목사님 내 나이도 이렇게 다 들었고 뭐 이렇게, 아니에요. 다 들은 게 점점 주님 앞에 새로운 몸으로 이렇게 지금 전진해서 나가는 거예요. 나가는 거. 어떤 사람은 이제 골인 지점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 끝까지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경기하는 사람이 야, 그 뭡니까? 골인 지점을 향해서 끝까지 달려가야 되잖아요. 뭐 어떤 분들은 아, 나는 달려가기 싫어 하면서 난 경기 계속 할 거야. 안 돼요. 끝까지 달려가는데 목표가 어디예요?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내가 덧입는다. 덧입는 그것을 향해서 내가 나아간다. 이 당시에 이 말씀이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소망이 되는 말씀이냐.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오죽했으면 사도 바울이 정말 그냥 여기서 끝내고 하나님, 그냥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다. 그 표현이에요. 어쩌면은 참 마음이 아픈 표현이지만 그러나 소망인 거예요. 내가 그냥 이곳에 영원히 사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내가 원합니다. 그런 소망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주님께 지금, 지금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 때문에 내가 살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여기서 우울하게 아이고 나는 빨리 주님께 가고 싶은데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 살아계실 동안에는 하나님 건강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 붙잡고 내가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힘 주십시오. 그러나 이 땅의 삶을 집착하지는 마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건강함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 가운데 그저 넉넉히 넉넉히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 고백을 지금 사도 바울은 정말 내가 힘든데 그냥 하나님 그냥 이제 빨리 덧입었으면 좋겠다. 사절이죠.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반대예요. 우리가 죽는 것이 끝이고 이 죽는 것이 막 대단한 것 같지 아니고 이 죽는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는 것이 뭐예요? 죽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우리는 죽어도 뭐라고요? 영생이에요, 영생. 그럼 죽어도 영생인 사람이 이 땅 사람 삶 가운데 힘들다고 포기하고 뭐 좌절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리는 이미 영원한 생명을 지금 따놨다 하면 좀 그렇고, 그죠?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땅의 삶 가지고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해요? 아이고 내가 사네 죽네 뭐 더 이상 못 살겠네 그럴 필요 없어요. 더 힘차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상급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라는 이 말씀이에요. 뭐 빨리 죽겠다 이 말이 아니고 죽고 싶다 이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명 가운데 내가 끝까지, 그죠? 끝까지 그렇게 살아가겠다는 결단의 말씀이죠.
그리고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요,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주님 사랑하니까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주님 빨리 만나고 싶지 않습니까? 이렇게 또 말하면 또 아멘 했다가는 또 다 주님 빨리 만나고 싶, 싶은데, 그렇죠? 또 한 가지는 이 죽음 이때는 두렵잖아요. 원래 인간이 그래요. 어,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을 어, 너무 부끄러워하지는 마세요. 왜냐하면 죄인된 인간은 이 마음속에 죽음이라는 이 두려움이 있어요, 원래 근원적으로. 그러나 그것을 믿음으로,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영생을 있음을 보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거지, 모든 죄된 인간은 사실은 오래 살고 싶은 거예요. 오래 사는 게 나쁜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오래 사는 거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오래 이렇게 살고 싶어하는 그거, 그 기대가 있어야지 영생을 기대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표현이 맞는가 모르겠네. 개가 뭐 영원을 바라겠습니까? 또 개 무시한다고 또 혹시나 목사님 그 개를 왜, 개인격을 왜 무시합니까? 이렇게 말하면 할, 할 말은 없지만 영원을 사모하는 존재는 누구밖에 없어요? 사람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영원한 삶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영원한 삶을 기대하고 바라고 죽음을 두려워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떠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사모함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영생이 있다라는 것도 누구만 아느냐? 저는 인간만이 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영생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은 그냥 몸을 떠나서 주와 함께 있는 그거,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주와 함께 있는 그거, 내가 그런데요. 그러나 여러분, 구절의 말씀이 오늘 주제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게 죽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그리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뭐 살 때 우리 자녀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얼마나 삽니까? 그렇죠? 아이, 뭐 부정해도 소용없어요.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또 남편을 위해서 얼마나, 남편의 기쁨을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또 헌신하며 살아가는 아내들 아닙니까? 또 반대로, 그죠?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떠나서 여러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목표가 뭐냐? 나의, 내가 드리는 예배의 목적이 뭐냐? 내가 기쁘고 내가 즐겁고 아니고, 내가 기쁘고 내가 즐거워야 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거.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 번, 인상 쓰고 예배 드린다.
이 번, 기쁨으로 예배드린다. 예, 이 번까지만 있습니다. 일 번이신 분, 내가 괴로울수록 우리 하나님 기뻐하신다. 내가 힘들수록 우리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어우, 흡족해 하신다. 아니에요. 여러분이 기뻐하시면 우리 하나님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근데 그 기쁨이 세상에 주는 그런 기쁨 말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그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비슷한 말씀이 많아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먹든지 마시든지, 그죠? 참 이런 표현이 있죠. 먹든지 마시든지, 음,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뭘 위해라? 영광을 위해서 하라. 여러분, 먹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예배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럼 직장생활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멘 크게 나올 때까지 내가 지금 여러분의 가정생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목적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 불행이 오는 거예요. 당신이 나를 기쁘게 해줘야 되지. 회사가 나를 기쁘게 해줘야 되지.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은 나에게 행복을 주는 거예요. 나에게 행복. 첫째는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변하지 않아야 돼요. 주님 사랑하면은 주님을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이 기쁩니까? 안 기쁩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결혼했을 때 참, 아, 저희 아내 이야기하면 참 만 원씩 줘야 돼가지고 이거. 처음에는 다 저를 보면서 어떻게, 어디서 나타나셨습니까? 이렇게 숨어 있다가, 음? 아, 지금도 그래요. <laughs> 기쁨을, 만약에 사랑한다면 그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밥 해주는 것도 막 기쁨이 있어요. 야, 이 밥을 맛있게 해서 이렇게 자녀 먹여야 되지. 그죠? 근데 뭐 대부분 이야기 들어보면은 그렇더라고요. 자녀가 먹는 거는 그렇게 기쁜데 나중에 보면은 <laughs> 그 남편이 먹는 거는 그렇게 미워 보인다고 하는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랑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주님 사랑하면 내가 기쁩니까? 안 기쁩니까? 기뻐요. 감사해요. 그리고 난 이후에 어떻게 해요? 달라지는데 주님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되는 건데요. 그런데 주님을 위해서 살기 위해서는 제일 마지막 단어가 중요합니다. 힘써야 되는 거예요. 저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힘써야 되는 거예요. 노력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더 노력하셔야 돼요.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마음대로 대하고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그거 아니에요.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의 의견이 존중되는 거예요. 나는 짜장면 먹고 싶은데 당신이 짬뽕 먹자 하면은 짬뽕을 같이 먹어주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이 기뻐하신다면 나의 생명을 다해서 내가 죽더라도 내가 주님 앞에 어떻게 해요? 헌신할 수 있는 거예요. 힘쓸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왜 이렇게 힘쓰냐? 마지막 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심판대 앞에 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지금은 평가의 대상이 아니지만 우리는 이 삶을 다했을 때 우리에게 생명 주신 원주인에게 판단을 받아요. 여러분, 세상은 판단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우리 주님은 나의 주인이셔요. 그래서 내 생명이 다 했을 때 판단을 하는데 어떻게 오늘 말씀처럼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하는데 우리는 뭐예요? 이 판단이 재판정이 아니라, 죄송한데요, 뭐라 해야 되죠? 상급을 주는 시상대가 될 줄 믿습니다. 음, 시상대가 되는 거예요. 심판한다고 했으니까 막 너 왜 그렇게 살아서 그게 아니고요. 우리에게 야, 너 참 고생해서, 너 참 힘들게 했어. 아니, 너 진짜 여기에 내 이름 조금만 부인했으면 그래도 이십 년, 삼십 년 내 생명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을 텐데 너의 그 젊은 생명을 내 이름 하나 때문에 그것을 지키면서 짐승에게 찢기고 매를 맞고 그렇게 했는 거 내가 다 알아. 여러분, 그 시상대에 우리가 다 같이 서는 거예요. 그 시상대. 그 시상대에 서서 하나님께 상급을 받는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